그래서 S107 게이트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일주일간의 태국 비즈니스 출장을 모두 마쳤습니다. 자, 이렇게 에어아시아 티켓을 40만원 주고 샀습니다. Flight time이 02시 05분, 2시 55분으로, 45분으로 되어 있는 에어아시아 XJ700 에서 S107 게이트네요. S101에서 S128번은 버스나 철도를 타고 17분을 또 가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S107 train이 도착했네요.
Attention please, the train is about to leave the station. Please move inside the train away from platform When we get to the station and strap or hold door firmly while standing.
안녕하세요가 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สวัส ดี สวัสดี Xin chào
โปรดทราบ รถไฟฟ้ากำลังจะออกจากสถานี กรุณาเดินเข้า ด้านในของขบวนรถ
สวัสดี Xin chào. 128번, 101번부터 128번까지 4에 107번까지 다 들어왔네요. 뭐 지금 boarding하고 있으니까 타고서 예정보다 일찍 들어가겠습니다.
수목.
승객 여러분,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비행기가 완전히 멈춘 후 좌석 벨트 사인이 꺼질 때까지 자리에서 기다려 주십시오. 아울러 저희 에어아시아 X항공과 함께 즐겁고 신나는 여행이 되셨기를 바라며 저희 항공을 이용해 주신 승객 여러분을 다시 뵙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Ladies and gentlemen, please check once again on your seat pocket and the overhead compartments for
ท่านผู้มีเกียรติครับ ขอความกรุณาตรวจสอบสัมภาระ กระเป๋าสตางค์ โทรศัพท์มือถือ รวมถึงเอกสารการเดินทางในกระเป๋า
자, 이제 짐까지 찾았고 이렇게 옷을 바꿔 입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그 일정은 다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주일간의 태국 비즈니스 출장을 모두 마쳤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을 잘 편집해서 또 필요한 정보를 여러분한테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어서는 한 2주 후에 우리 또 태국에서 손님들하고 또 end user들이 같이 또 한국을 방문합니다. 또 1월 말에는 필리핀을 또 전시회를 또 참여를 해야 되고, 그래서 계속 한 2주 간격으로 business meeting들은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올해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